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승천하실 때에 분부한 약속이 있어요. 사도행전 1장 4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한 것을 주을 때까지 부을 때까지 기다려야 했어요. 약속한 것을 받기까지 기다려서 순종했던 120문도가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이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사명자의 길로 바뀌는 것이 오순절 사역이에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역사, 성령 강림 주일에 두 가지를 찾아봐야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왜 성령을 불붙듯이 부어주셔서 다 성령을 체험하게 하느냐, 첫 번째 그 목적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 성령 받은 분들이 어떻게 변화돼서 어떻게 사명 감당하느냐, 오늘 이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어요, 여러분요. 성령 충만을 받고, 그러면 성령 충만을 왜 주셨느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성령 충만 목적이 예수님 사역의 실질적인 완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조금 어렵죠, 여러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하나님이시면서 사람이면서 100% 사람이면서 100% 하나님이신 성신하신 거예요. 왜 우리가 구약의 율법에 계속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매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 사자도 아니고 호랑이도 아니고 뭘로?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100% 오셔서 하나님이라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 계속 사역을 하시면서 객관화시키신 거야. 어떤 날은 랍비 같은 선생 같고, 어떨 때는 선지자 같고, 어떨 때는 신령한 선지자보다 위대한 분 같고, 이렇게 사역하시는데 3년 6개월 동안 사역하시면서 이것을 뭘로 했어요? 객관화시킨 거예요. 맞다, 예수님이다. 이 객관화시킨 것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33년의 생애예요. 특별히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30세부터 공생애를 하셨어요. 그래서 직접 말씀을 전파하시고 샘플로 또 치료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축사하시고 계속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분이다. 저 공중에 띄워놓은 하나님이 아니라 직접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말씀도 전파하고 하고 또 치료도 일어나게 하시고 또 축사 귀신도 쫓아나게 하시고 축복도 하시는 분이다. 이것을 개인적인 주관화되어 있는 신앙관을 하나님의 객관화시킨 사역이 공생애 사역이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 땅에 그 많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그 많은 사역을 하시고 말씀을 증거하고 많은 일을 행하셨는데 불구하고 직접 내 스스로 내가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고 창세전에도 계셨고 또 지금도 있었고 나는 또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을 때 아무도 못 믿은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그 사실을 믿어드리는 분도 많지만 아직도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나 이 사실이 객관에 대해서 맞습니다 할 때까지가 예수님의 사역이었던 거예요. 그러신 다음에 십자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또 물음표가 또 생겼어요. 또 3일 동안 돌아가셔서 완전히 매장하셨어요.
굴속에다가. 그러니까 또 물음표가 생겼어. 부활하신다더니 또 그 다음에 뭐요? 진짜 부활하시는 순간에 이것이 점차 선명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머무른 거예요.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에요? 거기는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다 십자가 처형을 목숨을 내놓고 가는 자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에 순종해서 다락방에 간 거예요. 열흘 동안 팍팍 기도해서 얻은 것이 뭐냐? 오늘 성령 강림이에요, 여러분요. 그럼 성령 강림은 뭐 때문에 이렇게 하셨느냐? 두 번째 목적이 나와요. 예수님의 사역을 객관한 사역이라면 이 모든 사역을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줌으로 말미암아 전체적인 거에서 하나님 보셨다면 개개인에게 적용시켜서 완성시킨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가 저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많은 사역을 했어요. 그럼 본인에게 하나하나 객관을 시켜주고 개별적으로 임해서 하나님 완성시킨 사역이 성령 사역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교회는 반드시 성도들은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왜? 객관화됐던 사실들이, 내가 희미했던 사실들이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확실해지거든요. 구약의 율법으로 희미하게 들렸던 그 메시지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오셔서 다 같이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객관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개개인에게 성령을 다 적용시켜서 하나하나 적용시켜서 세워나가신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목적이에요. 세 번째 목적은 율법의 모든 말씀의 예언을 성취한 거예요. 성경은 1.1획도 오류가 없고 거짓이 없잖아요. 성경 그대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성령 강림주일이고 성령 강림의 역사예요. 그래서 오순절 다락방 사건 120분 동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120분 동안 몽땅 다 뭐냐? 신약교회 초대교회 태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예루살렘이 30년 만에 저 로마 제국까지 유다와 사마리아와 로마까지를 다 복음 전파에 불씨를 내는 그 시간이에요, 여러분요. 오늘 우리가 성령 강림 이 시간이 그 시간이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객관화되지 않았던 저 하나님 메시지가 다 성령 받음으로 말미암아 개별적으로 확인돼서 다 증거될 수 있는 완성자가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말씀을 다 주셨지만은 하나님이 다 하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남겨준 사역이 이거예요, 여러분요. 성령 받아서 완성돼서 뭐하라? 하나님 복음 전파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기업을 완성시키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첫 번째 목적은 그렇죠. 두 번째 목적이 무엇이냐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그랬어요. 숨을 내쉬며 엠페시오 그래요. 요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성경에 딱 두 번 쓰는 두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흙으로 빚으사 생기를 부을 때 숨을 내쉰 거예요. 르아흐 했잖아. 한번 해보세요. 르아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생기를 그냥 훅 분 게 아니라 온 정성을 다해서 힘을 부었다는 뜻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숨을 내쉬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인가 하면은 요게 성령 사역은 재창조의 사역인 거예요, 여러분요. 무슨 사역인가 하면 우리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다면 이 생기가 하나님의 숨을 여기서 숨을 내쉬며 하면서 생기를 부으신 그 생기가 있을 때 영이 회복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영으로 하나님을 교통하는 거야. 그런데 아담과 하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 단절되어 있거든요. 단절되어 있어서 창세기 6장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랬어요. 노아의 홍수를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너무 악하니까. 하나님과 분리된 사람은 악해져요, 여러분요. 왜? 하나님과 숨결이 안 통하니까. 그래서 6장에서 노아의 심판을 선언하시면서 이들은 육신이 돼 육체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과 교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무슨 사람이에요? 육신의 사람이요. 육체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죽었던 영, 죽은 육신의 영을 죽었다 그러잖아요. 사망이라 그러잖아요. 이 사망에서 다시 회복하시려고 부활하신 다음에 숨을 내쉬며 다시 부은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오순절 다락방 사건은 하나님께서 뭐 하신 거예요? 재창조한 거예요, 여러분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그날이 거듭난 날, 우리가 중생의 날 그러잖아요. 그것이 재창조가 됐다는 거예요. 왜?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모든 인간이 육체의 사람이 돼버린 거야. 창조할 때는 영의 사람으로 만들었잖아요. 생령이 되니라 그랬잖아요. 생령의 사람에서 육체의 사람이 된 것을 오순절 다락방 사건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시 영을 회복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재창조된 시간이 오순절 다락방 사건이고 성령 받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게 그냥 왔다 갔다 예수 믿어. 예, 맞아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이 정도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교통해서 하나님과의 연결돼서 하늘에 있는 모든 비밀을 내게 받을 수 있는 비결은 성령을 받아야 돼요. 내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어찌할꼬 하는 순간에 성령의 직인이 빵빵 찍어야 초록이 나듯이 오늘 이것은 재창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프로포즈 하는 사건이 어디까지냐? 구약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사복음서까지. 예수님 십자가 보기 직전까지는 계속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신 게 거기까지 사역이라면 이 오순절 다락방 사건은 프로포즈 했다가 결혼식 하는 날이 이 날인 거예요, 여러분. 사실은요. 그게 선포의 날이야. 이제 내 것이다. 뭐예요? 내가 너희들 연약한 너희를 신부를 내가 온 세상에 나의 신부라고 선포해 준 날이 이 오순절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꼭 믿으면서 성령 받은 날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신랑과 신부가 알지 야다가 되는 날이 이 날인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오늘 성령 강림이 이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을 다 경험해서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이런 역사를 경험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서 오순절 사건은 모든 만방에 우리가 결혼식 하면 선포하듯이 재창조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세례식은 의식적인 선포식이라면 성령은 만방의 모든 백성에게, 온 백성들에게, 뭐 유대인이나 헬라인, 지금은 흑인이나 검둥이나 흰둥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뭐예요? 선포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하나님 앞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뭐 하는 시간이요? 하나님과 결혼했다는 선포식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지만 돼요, 여러분요. 새로 오신 분들이 어려울 수 있어요. 우선 세례 받으시면 나는 예수 믿는 크리스찬이다 선언하는 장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영적인 어떻게 해요? 선포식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요. 반드시 영적인 선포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 베드로가 이 선포식하고 났잖아요. 베드로가 유대인이에요. 율법을 다 알아요. 요거는 요엘서 2장 18절 19절 말씀인데 평상시도 외우고 다니던 말씀이에요. 근데 평상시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 말씀에 받은 저 베드로가 다락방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이 확 붙이니까, 불이 붙으니까 뭐예요? 반응이 일어난 장면이 여기에요, 여러분요. 한번 말씀이 일어나면, 말씀이 선포되면 불을 붙이고 반응하자. 아침 설교가 이거예요, 여러분요. 말씀이 선포되면 그동안은 몰랐거든요. 성령 받기 전에는. 구약의 그 많은 율법을 읽고 요엘서의 이 귀한 꿈의 비전의 말씀을 읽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았어. 구약에 그때는 아무 반응이 없었어요. 그런데 성령 받고 나니까 반응이 일어난 거야. 내가 불 붙고 나니까 말씀에 반응이 오더라. 여러분 들으시라고 선포라는 거야. 그럼 선포하는 베드로는 지금 직업이 뭐예요? 신학교 다녔어요? 아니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설교도 아니에요. 그냥 선포 읽은 거예요. 요엘서 2장 17절 18절 읽은 거예요. 그냥 똑같이 말씀에 영을 부어주리니 영을 받았다는 거야. 내가 성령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꿈을 꾸리라 선언하는 거예요, 여러분요. 왜? 구약에도 맨날 말씀했었거든. 그때는 반응이 안 일어났거든. 왜? 뜨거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성령 받고 나니까 불을 붙이니까 반응이 났다는 거야. 나 봐라 이거 여러분요. 아 놀라는 거야. 왜? 베드로 직업이 뭐예요? 범인이잖아요. 그냥 저 바다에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잖아요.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물었을 때 아니라고 손살에 갔던 말도 안 되는 사람인데 성령 받고 나니까 불 붙이고 나니까 그 말씀을 선언하는 거야. 그냥 선언하는데 다 놀란 거예요, 여러분요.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여기서 놀라며 당황하며 서로 이르되 같은 마음이 됐다는 거야. 한번 해봅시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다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기 김씨, 박씨, 정씨, 이씨가 다 모였는데 성령 받으면 다 뭐가 돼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 금성제배 때 딴 얘기 안 해요, 여러분요. 다 방언으로 기도해요. 각자 달라요. 중국 방언, 영어 방언, 일본 방언 다 다른 소리를 하는데 다 결국은 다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가 금성치 예배예요, 여러분. 그 예배에 깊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가서 이렇게 암송해서 보면 그 사람의 영적 깊이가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요. 왜? 성령을 쭉 기도하면 이 무게감이 있는 거야. 성령 깊이가 쌓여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전에 읽을 때는 아무렇지 않았는데 성령에 불 붙이고 나니까 말씀에 반응이 일어나더라. 막 그냥 그대로 읽어대는 거야. 똑같은 메시지인데. 한번 현상 봐보세요. 다 정신으로 다 그러니까 술에 취한 사람같이 돼버린 거야. 우리가 성령 받으면 다 뭐라 그래요? 우리 가서 어떨 때는 시끄럽다고 미친 사람들 많다 그래요. 미친 소리 들어야 돼요. 한 번이라도 예수 믿으면 미쳤다고 들어야 된다. 미치면 미치고 못 미치면 못 미치는 거예요. 적당히 없어요. 예수 믿는 것은. 왜 성령 받을 때까지 내가 욕심껏 받아야 돼. 왜? 예루살렘에 머무르면 약속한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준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그거 받으면 돼요, 여러분요. 그걸 왜 의심하고 가을동가들 할 필요가 없어요. 나 처음 왔는데 난 잘 모르는데 단서 필요 없어. 그냥 믿으면 돼요. 아무리 예수를 믿어 적당히 다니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요. 세상 사람이 조용할지라도 술 취할 정도로 하나님께 취해서 불 붙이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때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때 반응이 여러분이 좋아하는 축복이고 응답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말씀 가운데 불 붙이길 바래요, 여러분요. 말씀 선포되면 그 말씀 내 거로 취해야 돼요, 여러분요. 욕심껏 테이크할 때에 반응이 일어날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요. 허공에 띄워놓고 저걸 하나님 목사님 설교인데 무슨 내용인데 이야기인데 그 공중에 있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요. 이 말씀 선포될 때 그걸 내 걸로 잡아들이세요. 테이크하세요. 테이크할 때 그때 반응할 때 기적이 일어나요, 여러분요. 그래서 반드시 재창조의 역사에 동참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그래야 하나님의 비밀한 비밀 하늘 곳간을 차지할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병 기적의 그때 요한복음 6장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돌아가시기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2만 명이 남자만 5천 명이 먹고도 12조각이 남았어요. 큰 축복의 기적이었어요. 죽어서 다 썩은 시체 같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많은 기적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믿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순종했던 저들에게 홀연히 하늘부터 급하고 강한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집 가득하여. 소리, 바람이 뭐냐면 생기를 부사한 르아랑 똑같은 단어예요. 푸시캣라고 하는데 원문엔 르아하고 생영이라고 그래요. 영을 부어주셨어요. 성령 임재, 임재. 그럼 예배 시간마다 이 임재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요. 근데 우리는 성령 받으려면 이상한 교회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다 성령을 체험해서 이런 성도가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1장 4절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한 거예요. 목숨을 아끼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약속을 기다린 자들에게 이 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요. 오늘 하나님 말씀의 약속을 기다린 여러분들이 오늘 다 성령 받고 돌아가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요.
사도행전 10장 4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 내려오시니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저 고넬료 집에 가서 안수하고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이 위로부터 내려왔다 그랬어요. 우리가 등잔 때 환상을 봤잖아요. 일곱 촛대에 하나님 7개 호수를 다 거꾸로 연결했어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어디서 내려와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위로부터. 땅으로부터 받는 게 아니라 위로부터 공급받는 거야. 그래서 기도할 때 손 바짝 드는 게 하나님 아무것도 아닙니다. 부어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사도하면 아폴로스토스를 쓴데 기름 부어 보낸 자예요. 기름 부은 거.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신 것은 성도들을 단단하게 훈련시켜서 뭐 하려고? 무기를 줘서 보낸 거예요. 주의 종들은 성령 없이 사역 못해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세상에 나가야 되는데 성령 가득 채워가야 되거든요. 등잔대에 한 촛대에 7개씩 호수가 달렸다 그랬어요. 모든 성령의 기름 능력은 어디부터 온다? 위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오늘 이 말씀에 너희 순종하기만 하면 위로부터 7개의 호수가 달려서 기름이 내려오듯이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위로부터 내려오는 성령을 다 체험하시기를 축원드려요, 여러분요. 성령은 다 아실 거예요. 보혜사, 여러분 돕는 자, 헬퍼, 카운셀링 많아요. 그러나 지혜의 영, 지식의 영, 깨닫게 하는 영. 한번 해보세요. 지혜의 영, 지식의 영, 생각나게 하는 영, 깨닫게 하는 영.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영이에요, 여러분요. 그냥 생각해도 여러분 반드시 영을 다 받아서 여러분의 승리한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갈릴리 사람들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야. 다 놀란 거야. 저 어부들이 어떻게 말씀을 증거하는데 막 불이 확 오거든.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확 오고 교통이 일어나야 돼. 위로부터 받으셔서 여러분에게 던져주면 나는 여러분이 던져주고, 이게 되는 시간이 예배 시간이에요. 근데 우리는 다 영화관에 묶인 것처럼 다 고정해갖고 듣기만 하고 있어. 그럼 나는 전하는데 여러분 반응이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에 불을 붙여서 반응해야 돼. 찬양할 때도 같이 해야 돼. 소리 치면 같이 쳐야 소리가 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요. 말씀에 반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다 놀라 신기한 영이야. 보라, 이 사람들이 갈 사람 아니라는 거야. 그럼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성령 받고 바뀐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의 존재 이유예요, 여러분요. 교회는 사람 바꾸는데 뭘로 바꾸느냐? 성령으로 바꾸는 거예요. 목사가 바꾸는 거 아니에요. 설교 잘해서 바꾸는 거 아니에요. 무디 목사님은 설교 한 개도 못하고 읽기만 했어요. 저도 설교는 잘 못해요. 그냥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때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다른 경우도 더 강력한 게 우리가 말씀을 그대로 나가기 때문에 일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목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기도로 불을 붙이세요. 그럼 말씀을 불을 붙이면 그때 반응이 일어나면서 기적이 일어나요. 이것이 교회 존재 이유고 또 방언을 주신 이유가 나와요. 방언을 주신 이유는 여러분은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성령 안에서 시작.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가느니라. 여러분, 이 자리가 비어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같이 다 지어가는 거예요. 뭘로? 성령으로 하나 돼서. 이것이 성령을 주신 목적이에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교회 덕을 세우기 위함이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에요. 우리가 방언을 쫙 기도할 때가 있어요. 성령 집회 때. 서로 방언하면서 뭐가 돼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그래서 서로 서로 교회를 어떻게 해요? 세워가는 거야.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한테 내가 금성치 예배 때 서로 기도해 주라 그래요. 뭐 하려고? 내가 받은 성령을 옆으로 던져주는 거야. 던져주면 그분이 세워져 안 세워져? 세워지는 거예요. 교회 사역을 이 성령 사역으로 세워나가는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성령 사역은 사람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것이다. 하나님 이유가 다 나왔잖아요, 여러분요. 목적도 나왔고, 목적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객관화된 사역을 개개인에게 완성시키는 사역이고, 뭐 하려고? 다 성령 받아서 재창조되게 하시기 위함이고, 두 번째가 뭐예요, 여러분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가기 위함이에요, 여러분요. 오늘 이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려요.